뚜뚜뚜뚜뚜 뚜뚜 짜라란. 어우, 종이백에도 파이브지, 갤럭시 에스 텐도 파이브지. 오, 스마트폰을 이렇게 본인이 뜯는 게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몰라요. 본체가 들어있고 제품 위쪽에는 딱딱한 하드 케이스가 있어요. 완전 투명은 아니고 살짝 패턴이 있는데 자세히 보여야지 보이고, 멀리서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투명 케이스처럼 보여요. 본체 어떻게 꺼내지? 쇽, 오, 막 나와. 유심 끼는 법 써있는데 뜯어볼게요. 이 단점이 이 유광이기 때문에 지문이 남는다는 건데, 블랙은 진짜 지문이 잘 보이고요. 그 다음 골드는 좀 덜 보이고, 이 실버가 지문이 묻어도 제일 티가 안 나서 실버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색상이 굉장히 다양해요. 자, 비추는 곳마다 색이 마구잡이로 바뀌어요. 아, 그거 외에는 이제 C to A 어댑터가 있고요. 삼성 특유의 얇은 느낌의 C to C 케이블이 있고요. 이십오 와트급 퀵차지를 지원하는 C to C 타입의 충전기도 있고요. 피디 삼 점 영을 지원하는 충전기를 쓰거나 이 친구를 쓰면은 이십오 와트급으로 고속 충전을 해서 이 스마트폰이 엄청 빠르게 충전이 돼요. 마지막으로 삼성이 비싼 돈 주고 산 하만카돈의 에이케이지 이어폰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ear tip이 있어서 교환할 수가 있고요. 이어폰 색은 화이트고 귀에다 끼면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갤럭시가 아이폰보다 좋은 게 아직도 이렇게 삼 점 오 파이 잭을 지원한다는 거죠. 물론 요새 무선 이어폰 많이 쓰잖아요. 저도 무선 이어폰 하나 있거든요. 근데 몇십만 원, 몇백만 원 하는 이어폰이나 헤드폰은 이 삼 점 오 파이 잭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정말 큰 거죠. 순식간에 언박싱을 끝내버렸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 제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핸드폰 색이 이 조명에 따라 색이 엄청 변해요. 정말 영롱하지 않나요? 약간 실버라기보다는 영롱한 하늘색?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예뻐요. 이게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보면 이렇게 infinity O hole이라고 해서 전면에만 렌즈가 세 개가 있어요. 일반 렌즈, 광각 렌즈, 그리고 쓰리디 depth 렌즈가 있고, 후면에는 네 개가 있어요. 일반, 광각, 망원, 그리고 쓰리디 depth. 와, 렌즈 진짜 많죠? 에스케이티 앱들 원래 안 지워지잖아요. 근데 갤럭시 에스 텐 이후부터는 미리 안 설치해 놓고서 설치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이때 만약에 제가 설치를 안 한다고 하면요, 통신사 앱이 하나도 안 깔려요. 이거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번에 에스 텐 파이브지에서 가장 대표 컬러가 이 실버 색상인 것 같고요. 제가 갤럭시 스튜디오라고 에스 텐 파이브지 체험존을 가서 직접 다 많이 보고 왔는데요. 어, 실제로 봤을 때 저는 원래 블랙을 살려 했거든요. 에스 텐 블랙이 진짜 예뻐요. 그래갖고 에스 텐 블랙 같은 느낌일 거라 생각하고서 블랙을 살려 했는데 에스 텐 블랙이랑 에스 텐 파이브지 블랙이랑 색이 완전 달라요. 에스 텐 파이브지 블랙은 마제스티 블랙이라 해서 거울이에요, 거울. 검은색 거울이 있더라고요. 막 다 비쳐요. 막, 막 예쁜 검정이 아니고 뭔가 좀 이상한 막 모든 게 다 비치는 검정이었어요. 그리고 골드 색상 같은 경우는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실버만큼이나 색이 엄청 변하진 않거든요. 전체적으로 색이 샥 변하는데 완전 골드일 때는 봐줄만하고 예쁜데 가끔씩 미숫가루색 같은 느낌이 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숫가루 좀 그런가? 화장품 파우더 같은 느낌이 있을 때가 좀 있는데 여성분들은 그걸 좋아하신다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여성분들한테는 골드가 많이 나간다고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좀 색이 별로여서 실버를 골랐습니다. 그리고 딱 봐도 최신폰 느낌 나지 않나요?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왜 지금 갤럭시 S ten five G를 샀냐면요, 이 영상을 찍은 날짜가 십구 년 오월 일일이거든요. 세계의 통신사가 세계 최초 파이브지라는 타이틀을 갖고 싶어서 부랴부랴 지금 갤럭시 S ten five G를 출시를 했어요. 한국이 세계 최초의 파이브지 상용화된 국가이거든요. 그리고 이 스마트폰이 이제 최초의 파이브지 스마트폰이 된 건데, 문제는 오월 일일자 기준으로 파이브지가 되는 곳이 진짜 거의 없어. 심지어 서울도 잘 안 돼요. 서울에서도 강남 일대만 좀 돼갖고 사람들이 불만이 엄청 많아진 거예요. 뭐야, 파이브지라고 해서 스마트폰 니네 엄청 비싸게 팔았잖아. 요금제도 진짜 거의 두 배 올라간 것 같은데 뭐냐 막 이래갖고 막 사람들이 이 최신 스마트폰을 안 사게 된 거고 파이브지를 가입 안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통신사랑 제조사에서 당황을 해가지고 엄청 싸게 팝니다. 진짜 상상을 초월하게 엄청 싸게 팔아요. 갖고 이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은 지금 한번 갤럭시 S ten five G가 얼마인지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게 싸게 팔고 있으니까 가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한 삼 년간 존버를 했거든요. 언제 스마트폰을 바꿀까 말까 고민했는데 지금이 제일 쌉니다. 저는 참고로 에스케이티였어요. 앞으로 이 갤럭시 S ten five G로 사골을 끓일 거예요. 갤럭시 S ten five G가 궁금하시면은 제 채널로 들어오세요. 이 스마트폰으로 사골국을 끓여놓을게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더 궁금하시면은 구독하셔갖고 매일매일 보러 와주세요. 저는 언제나 일 일 일 영상 하고 있으니까 매일매일 저 보러 와주세요. 그러면은 내일 봐요. 안녕. 안녕.